34절부터 36절까지 다 찾았나요? 친구들 성경책 가지고 와서 찾아주세요. 성경을 잘 찾아버릇해야 찾아지기 때문에 성경책을 요한복음 3장 34절부터 36절. 다음부터 성경 찾는 법도 알려줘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이 이제 이미 초등학교 이제 2, 3학년이 됐기 때문에 3, 4학년이 됐기
요한복음. 오른쪽
요 찾으면 돼요. 요 찾으면 돼요. 요행놈에서 요 찾으면 돼요.
요한복음.
그렇지. 3장 3까지 큰 글자 3을 찾고 이제 수빈이 확실히 또 누나라 가지고 괜찮네요. 벌써 제가 무슨 말을 할지 알고 지옥도 그려주시고 지옥의 문까지 그려주시고 시체 한 분 그려주시고 이렇게. 사람이 아까 제가 그린 것보다 훨씬 낫네요. 졸라맨이었는데 아이들을 제대로 그려주셨습니다. 우리 친구들. 자, 한번 읽어볼게요. 34절부터 천천히 시작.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자, 여기서 잠깐 31절 한 절만 더 읽을 거예요. 31절 시작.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네, 오늘 위와 아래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거예요. 위아래. 자, 위아래. 오늘 말씀에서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신데요. 위는 어디예요?
하늘.
위. 하늘이죠. 하늘에서 오시는 이는 누구예요?
하늘.
하늘로부터 오시는 분은 누구밖에 없을까요?
하나님.
하나님밖에 없죠. 그죠? 왜요?
하늘.
그 하늘나라에 계신가? 하나님 나라에 계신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위에 계시는데 위에 계신 분이 아래로 내려오셔야 되는 이유, 왜 그럴까요? 왜 굳이 하나님이 아래로 내려오셔야 될까요?
자, 원래 하나님은 우주를 전체 창조하시면서 하늘과 땅을 만드셨죠. 그죠?
네.
하늘과 땅을 만드실 때 이 모든 구조를 아시는 분은 누구밖에 없어요?
하나님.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자, 하나님과 함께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가 됐을 때는 하나님이 어디 계신지 볼 수는 없지만 하나님과 소통하고 예배드리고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인간이었죠. 그죠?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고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가 누구밖에 없다? 사람밖에 없었죠. 그죠? 동식물 다 있어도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하나님의 형상 가진 사람은 어제 사람밖에 없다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할 때 떨어져 있음을 느낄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이 위에 계시든 땅에 계시든 하나님과 함께할 때 떨어졌어요? 안 떨어졌어요? 안 떨어졌어요. 함께 그냥 계속 함께 있었어요. 함께. 근데 오늘 보니까 위로부터 보내신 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위로부터. 한마디로 하나님과 함께 계속 있었으면 굳이 내려올 필요가 없었어요. 왜요? 함께 항상 하니까. 만약에 우리 엄마랑 아빠랑 친구들이랑 같이 가는데 계속 같이 있으면은 엄마가 찾아요? 안 찾아요?
안 찾아요.
안 찾죠? 근데 계속 이름 불러. 수연아! 지은아! 현재 언제 이름 부르는 거야?
눈에 안 보일 때.
눈에 안 보일 때 이름을 불러요. 그래서 처음으로 아담이 하나님을 떠난 순간 하나님이 불렀어요. 아담아! 너 어딨니? 왜? 선악과 따먹고 나가지고 숨었거든. 왜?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거 했으니까. 가슴이 쫄려가지고. 숨바꼭질은 더 숨으니까 그때부터 찾는 거야. 누가 찾아요?
하나님이.
사람이 하나님을 찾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떠난 순간 사람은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께 숨었어요. 하나님께 도망갔어요. 하나님을 쳐다볼 수가 없었어요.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불러서 아담아 너 어딨니? 그랬더니 제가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한 그거를 선악과를 저 여자 때문에 먹게 됐어요. 그러면서 누구 핑계대요? 여자를 핑계댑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땅에 살 때 남자 여자는 죽도록 계속 싸워요. 서로. 그리고 사람끼리 계속 뭐예요?
너 때문에.
너 때문이야 라고 계속 얘기를 합니다. 그게 언제부터 시작됐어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나자마자 한 게 너 때문이야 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땅에 살면 계속 이것 때문에 싸워. 너 때문이야. 그러면서 뭐예요? 하나님께 갈 수가 없어요.
그러면서 아담한테 처음으로 한 말이, 너는 이제 죄를 지었으니까 벌을 받는데 종신토록 땅에서 땀을 흘리면서 일해야 돈을 벌 수 있어. 너네 가족을 먹여 살릴 수 있어. 그때 일어난 벌이에요. 그래서 죽도록 땅에서 열심히 일해야 집 하나 겨우 사고 차 하나 겨우 사고, 하나님이 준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게 아니라 열심히 일해야 정복을 할까 말까 하고 다 지어놓고도 남한테 넘기고, 80년생 열심히 살아가지고 집 하나 세웠는데 내가 죽으면 그거 누구 집이야? 너무 진짜 굉장히 우리 막 되게 열심히 살아요. 맨날 옆에 차, 네 차가 좋니 내 차가 좋니 이러면서 싸워요. 왜 이렇게 움직일까요 오늘? 자, 이렇게 살아갑니다. 살면서 너 때문이야 내 때문이야 이렇게 얘기하면서 살아가는데, 이러면서 하나님을 만나고는 싶어.
이름이 계신
왜? 하나님을 못 만났으니까. 하나님을 찾아가고 싶어도 못 만나. 남자는 끝까지 계속 일하면서 살아야 돼. 근데 남자 여자 없어 이제는. 여자들도 같이 일하면서 살아야 돼. 열심히 살아야 겨우 풀칠하고 살아요 입에. 그런데 여자들은 또 먼저 선악과를 따먹었잖아. 하와가 먼저 따먹고 아담한테 줬죠. 그러니까 그 죄가 좀 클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여자는 뭐를 해요? 고통하면서
애기나요?
예, 임신해야 돼요. 임신할 때 그냥 임신하는 게 아니라 고통하고 아프면서 낳아요. 그러면서 또 키워야 돼. 자, 이렇게 지금 하나님 없이 이제는 자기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위아래가 구분이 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나라와 무슨 나라요? 세상 나라. 아, 여기가 아니고 세상 나라가 이제 구분이 됩니다. 여기가 세상 나라죠. 자, 그러면 하나님을 떠나게 한 이 장본인이 누구였죠? 하나님을 떠나게 한 존재, 사탄입니다.
창세기 3장 사탄.
그럼 사탄은 어디에 있었던 애예요?
하늘에.
하늘에 있었던 친구죠. 천사였죠. 근데 천사였는데 누굴 대적했어요?
하나님.
하나님을 대적한 순간 어디로 떨어졌어요?
땅으로.
여기서 같이 하나님의 나라에 있던 친구가 하나님 싫어, 나는 나 혼자 살래. 떨어졌어요. 누구로부터 추방당했어요?
하나님.
하나님으로부터 추방당한 영이 사탄이죠. 근데 하나님이 이 사탄을 위해서 만든 나라가 어디야?
지옥.
지옥. 여기 지옥 잘 그려놨어요. 지옥이에요. 자, 이 지옥이 바로 어디예요? 사탄의 나라야. 자, 그러면 여러분 이제 여기서부터 잘 봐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하나님 나라 보여요?
안 보여요.
자, 여기 안 보입니다.
사탄 나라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사탄 나라. 지옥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여기 안 보여요. 자, 여러분들한테 보이는 건 어디밖에 없어요?
세상.
여기밖에 없어요. 그런데 우린 지금 안 보이는 두 나라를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 나라와 사탄 나라가 있는데 우리 여기 있는 중간에 세상 나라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한 번도 듣지 못하고 살면서 그냥 뭐 하냐면 아침에 일어나서 학교 가가지고 공부하다가 조금 크면 일하다가 열심히 일해서 집 하나 사면 좋은 거고 집 못 사면은 집을 전전긍긍하고 다니다가 옆에 있는 차 누가 사면 나도 차 살래 그러면서 차 하나 샀는데 그 다음에 더 좋은 차 보면 더 좋은 차 사려고 노력하다가 또 그것 때문에 다른 사람이 더 좋은 차 타면은 그거 질투하다가 나도 저거 사고 싶은데 하면서 평생 그걸로 돌고 돌다가 겨우 길어야 100년 겨우 살거나 아니면 좀 짧으면 60년 아니면 좀 더 짧으면은 언제 돌아가실지 모르게 살다가 어디 가요? 여기 갑니다. 하나님과 떨어진 순간 이렇게 막혀 있다니까요, 여러분. 하나님과 떨어진 순간부터 하나님께 가는 길은 막혔다니까. 보이세요? 못 가. 갈 수가 없어. 본 적도 없고 갈 수도 없어. 그래서 이제 인간들이 어떻게 하느냐. 그런데 볼 수도 없고 갈 수도 없는데 원래 하나님의 형상 가진 사람이 하나님을 찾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나는 저 하늘에 있는 저 내 진짜 주인을 만나고 싶은데 만날 수가 없으니까 그때부터 뭐예요? 이 밑에서
예배.
하나님 만날 수 없는데 누구한테 예배해요?
다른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몰랐을 때 예배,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고 하나님을 모르니까 열심히 예배합니다. 뭐 하는 줄 알아요? 나무 밑에다가 그릇 놔두고 이제 빌어 막. 그리고 돌로 이렇게 사람을 깎아, 우상을 깎아가지고 돌에다가 막 절해. 이제 돌이랑 나무랑 막 그릇을 갖다 놔도 안 되니까 옆에 있는 사람 중에 오 예쁜 언니 있어. 아이돌 가수가 있어. 오, 저 사람을 다 숭배해. 막 이렇게. 저 사람이 하느님인 줄 알아. 아, 아니야, 아니야. 저 사람도 이제 나이 들고 가니까 안 되겠어. 쟤도 신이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뭐를 섬겨요? 집이나 땅이나 돈. 안 변하는 거. 내가 갖고 있으면 나를 부자처럼 만들어주고 나를 다른 사람보다 위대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다른 거를 섬겨요. 이것 때문에 평생 돈을 벌고 이것 때문에 평생 싸워가면서 이것 때문에 안 되면 너 때문이야 라고 해가면서 평생 이 밑에 있는 옆에 있는 것들만 보면서 살아요.
왜 공부해야 돼요? 저 살려고요. 왜 돈 많이 벌어요? 집 살려고요. 왜 여러분들 열심히 일해요? 더 잘 살려고요. 잘 사는 기준이 여기를 못 벗어난다니까. 맨날 이것 때문에 죽고 살자고 살아요. 하나님과 상관이 있어요, 없어요? 없이 살아요. 하나님이 보면서 야, 하나님은 지금 위에서 보고 있어요. 이 모든 순간을. 모든 순간을 위에서 보면서 맨날 여기에 싸우고 여기에 싸우고 맨날 쟤네 저러려고 이 만든 게 아닌데. 그러면서 결국에는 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어디로 나가? 내가 사탄에게 준 지옥에 얘네들이 이 지옥의 문에 들어가는 거야. 하나님이 보시면서 야, 쟤네들이 나를 따라올 수가 없다. 나를 찾아올 수가 없겠구나. 나를 볼 수가 없구나. 왜? 막혔구나, 길이. 그래서 아, 얘네들이 아무리 오려고 애를 쓰고 길을 써봤자 땅에 있는 거를 섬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땅에 속한 자는 땅의 얘기만 한대 맨날. 이 땅 좋니, 내 땅 좋니, 저 땅 좋니 맨날 이 얘기만 하고 있는 거야. 중국이 괜찮니, 일본이 괜찮니, 미국이 좋니, 그래봤자 여기잖아. 그죠? 맨날 이 얘기하고 있어요. 교회 다니면은 그러면 이 얘기 안 해요? 교회 다니면서도 이 얘기해요. 여기에 이것만 달려있을 뿐이야. 교회 다니면서도 저 땅 좋니, 내 땅 좋니 이거 하면서 아, 저 예수님 잘 믿으면 저 땅 산대. <laughs> 똑같아. 하나님 잘 믿으면 공부 잘한대. 공부 잘해서 뭐하게? 집 사야지. 똑같아. 요것만 있어, 요것만. 자, 여러분. 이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은 알아요, 몰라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믿는다 그러니까 옆에 있는 옆집 언니나 옆에 있는 그 나무 정도로 생각하십니까? <laughs> 자꾸 내가 요거 땅 하나 더 살라고 섬기는 그 정도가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위에 있어요, 위에. 하나님 나라에 있어요. 우리 땅 수준이 아니야. 이 지구 다 누구 거야? 하나님 땅이잖아. 그 땅 가지고 지금 여기까지는 북한, 여기까지는 남한 이러고 있고, 여기까지는 이 나라, 여기까지는 내 나라. 이거 다 하나님 땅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의 땅이 하나님 거, 이 모든 게 하나님 거라고 하면 우리가 누굴 믿어야 진짜 이 땅을 우리가 하나님 나라로 다스릴 수 있어요? 하나님을 믿어야만 돼. 근데 하나님을 믿을 수가 없으니까 누가 내려오셨냐? 하나님이 위에서 내려오셔야만 하는 거예요. 왜? 위에서 있는 사람이 내려와야 데리고 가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보내신 누구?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위에서부터 내려보내신 거예요.
위에서부터 내려와야 내려온 사람들한테 무슨 얘기를 할 수 있어? 하나님 나라가 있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하나님 나라가 있다라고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 맞죠? 예수 그리스도 내려오기까지 우리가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거를 세상에서 알려준 책이 있어요, 없어요? 단 한 군데도 없어요. 아까 그리스 로마 신화 얘기했는데 선생님이 하나님이 안 계시다는 거를 증명하기 위해서 그리스 로마 신화 보고 불교 교리도 좀 보고 천주교 가서도 한번 들어보고 다 가봤거든. 정말 안 계시다는 걸 입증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는데 그리스 로마 신화의 그 지옥의 신 있잖아요.
하데스.
네, 하데스 있죠. 그 모든 신화의 첫 번째가 창세기 3장부터 비롯된 신화들입니다. 이 역사가 그래요. 에덴 동산? 왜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이 에덴 동산을 입에 거론시키는 거야? <laughs> 에덴 동산은 어디밖에 없어요? 책에.
성경.
성경책밖에 없어. 에덴 동산 써있는 게. 너무 웃기지 않아요? 자, 우리도 알게 모르게 쓰는 모든 단어들이 다 어디 있냐면 성경책에 있어요. 근데 성경책에서만 유일하게 어느 나라를 말하냐면 하나님 나라를 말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근데 그 하나님 나라를 정확하게 누가 언제부터 설명하기 시작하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난 순간부터 하나님 나라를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구약에 찾아보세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나라 설명한 것보다 거의 없어요. 하나님 나라가. 구약에는. 신약에 계속 하나님 나라 나옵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나라를 바꾸거든. 그 전에는 구약에 우리 훌륭한 다윗이나 요셉이나 이런 분들한테 하나님이 환상으로 보여줬어요. 왜? 본 적이 없으니까 이 사람들이. 그 대신 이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성령에 힘입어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움직일 사람은 필요하니까 보여주긴 했어. 그런데 직접 본 적은 있어 없어? 그 사람들이. 없다는 거예요. 직접 본 사람이 온 거예요. 하나님이 보내신 이가 누구밖에 없다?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그 예수님이 누구 때문에 내려왔어요? 누구 때문에?
나 때문에.
나 때문에 온 거야. 왜 여기 가야 된다니까? 지옥의 문이 열렸어. 근데 죽은 다음에 꺼낼 수가 없잖아. 영원을 사는데. 그러니까 살아있는 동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 직통으로 하나님 나라로 갈 수 있는 길을 여신 게 바로 선지자의 일을 한 겁니다. 그 선지자의 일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직접 내려오셔서 계속 뭘 얘기했다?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말했다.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 죄 때문에 계속 이렇게 살 줄 아시고 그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디에 돌아가셨다?
십자가.
여기 보이시죠? 길을 연결하면서 이렇게 지금 십자가예요, 나름. 지금 여기 나름 십자가로 그린 겁니다, <laughs> 여러분. 자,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 죄를 완전히 해결하신 겁니다. 자, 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를 자꾸 지옥에 데려가려고 하는 사탄의 지옥으로 데려가는 일을 결박하셨어요. 뭘로? 왕의 일로.
자, 그 선지자 제사장 왕의 일을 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그 다음부터 뭘 해야 될까요?
예배.
오, 예배, 기도. 그 여러분들 뭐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죠.
영접.
그때부터 비로소 뭐가 열리냐? 자, 영접할 때 요 중간에 이제 요 길밖에 없어요. 자, 보이시죠? 지금 다 막혀 있다가 내가 영접하는 순간 요 딱 길이 열려요. 요렇게 길이 열렸어. 영접한 사람한테만 이 막혀있던, 이 닫혀있던 하늘이 열린 거라고.
아멘, 아멘.
여러분들은 요 길 따라 올라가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로. 근데 문제는 뭐냐면 올라가는 동안의 삶은 어디서 살아요?
세상에서.
요 올라가는 동안에 사는 삶이 세상이야. 그럼 요때 이 길이 열렸잖아. 그럼 영접하면은 이 길이 열렸으니까 다 천국 가는데 왜 우리 예배 드려야 돼요? 그런단 말이죠.
그렇지.
아, 열렸잖아. 열렸는데 왜 우리 예배 드려요? 매주마다.
그러게요.
가만히 있어 갈 건데. 자, 가는 동안에 이 길이 평탄하게 열려야 되는데 여러분들 갑자기 좀 딴 말인데 살찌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이 피가 가는 길이 혈관이죠. 이제 여기 전문가가 계신데 혈관에 뭐가 자꾸 끼면은 피가 잘 돌아요, 안 돌아요?
안 돌아요.
그러면 아파요, 안 아파요?
아파요.
그때부터 병 생기고 염증 생기죠.
네.
자, 이 길이 탄탄대로 열렸다. 자, 그 다음부터는 그러면 우리가 혈관이 항상 깨끗해야 되는데 왜 여러분들 살면서 혈관이 더러워져요?
계속 뭘 먹고 막 안 좋은 것도 하고.
뭘 먹고. 네.
네.
결과적으로 뭐예요? 관리가 돼야 된다는 소리야. 주기적으로, 정기적으로.
그렇지. 어,
여보, 내가 영접했다고 길 열렸다고 또 똑같이 자동차 얘기하고 집 얘기하고 얘랑 똑같이 산다?
음, 음,
인스턴트 식품 계속 먹는다? 어? 하나님 만나놓고 영접해놓고 길은 뚫려놓고 계속 내가 하나님 아닌 사람들처럼 계속 옆에서 인스턴트 주워 먹으면 여기에 염증이 껴요. 이렇게 콜레스테롤 같은 게. 응? 올라가는데 겁나게 힘든다. 이제 막 낑겨가지고 아우 여기 뭐가 있네. 갑자기 막히면 또 돌아가야 되나? 내가 하나님 자리 만나? 가면서 좀 편안하게 가면 되잖아. 근데 가면서 내가 돈 더 벌어야 되는데, 아 교회 가는 것보다 이게 나은데, 아 놀아야 되는데, 게임해야 되는데, 친구가 더 잘하는데 왜 이러고 있다가 여기 낑겨가지고 막 사는 게 사는 게 아니다가 겨우 이게 뭐 가는 건지 마는 건지 그러다가 또 중간에 아프면 그때 다시 하나님 만나겠다고 하면서 갑자기 다이어트를 해. 응?
어? 실컷 다른 거 주워서 이만큼 먹어놓고는 살 이만큼 뒤룩뒤룩 쪄가지고 피도 제대로 안 통하고 막 그렇게 살다가 꼭 병 걸리고 나면 그때부터 뭐예요? 식이 조절을 해. 그러면서 갑자기 이걸 이제 막 염증을 치료한다고 이제 그런 고난을 당하면서 삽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 이 길이 뚫렸잖아요? 왜 내가 그림을 얘기해 줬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착각을 자꾸 하고 있어가지고 우리는 하늘로 연결되어 있는 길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님과 소통이 쭉 잘 되고 탄탄대로로 가려면 자, 지금부터 뭐를 하냐면요. 예배 생활을 하는데 예배만 딱 드리고 집에 가가지고 다 까먹어. 그러면은 예배 드린 상태에서 끼어요. 응? 다이어트 식품 먹으면서 그거 알죠? 다이어트 약 실컷 먹으면서 피자랑 치킨이랑 계속 먹어. 그러면 그 다이어트 약이 소용이 없어. 그냥 그대로 지금 수현이가 TV 먹어봤니? <laughs> 잘하네. 자, 다이어트 약을 먹고 내가 몸이 깨끗해졌으면요. 평상시에 관리를 하는데 그게 뭐냐면 기도예요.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하늘에 있는 막힌 문이 거기만 뚫려요. 이렇게. 여러분이 그럼 여기에 있다가 잘 보세요. 집에 있다가 학교에 가서 기도를 해요. 학교에 여러분들 말고도 친구들 되게 많죠?
네.
이 친구들 기도해요, 안 해요?
아니에요. 못하겠지, 안 하는 게 아니라.
근데 기도를 해도 안 돼요, 걔네들은. 누구한테 기도하는 거야? 이상한 애들한테 기도해야 돼요. 막 걔네들도 기도하면서 살아요. 근데 여기에 수빈이가 딱 있어. 수빈이가 기도를 여기서 하죠.
뭐 하고 싶은 말이 많아.
하나님 나라의 이름으로 기도하죠.
응.
그럼 여기서 여기만 뚫린다고.
네.
이해되세요, 지금? 김은진 권찰님이 지나가면서 차에 이렇게 타 있어. 차에 탔는데 여기에 차 탄 사람들 많잖아요? 근데 여기서 기도를 하면 어디만 뚫려? 여기만 이렇게 뚫린다고.
오케이.
뭐 말인지 알겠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잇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여기가 열린다는 거야. 여러분들이 지나가는데 마치 그 이제 우리 영화, 만화 영화 보면은 여기만 빛이 통과하는 그 느낌.
음.
그걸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보내신 이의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성령을, 여기 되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신대요. 누구한테 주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의 영, 성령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주일날 듣고 그 말씀으로 기도할 때 하늘 길이 뚫리고 여기에서 뭐가 내려온다? 돈이 내려오는 것이 아니고 뭐가 내려와요?
건강.
성령. 뭐가 여러분들 마음속에 가득 차요? 성령 하나님을 한량없이 주신대. 성령 하나님이 있어야 이 전 우주를 여러분들 움직이는 지혜와 능력이 생기죠. 성령 없으면 지혜와 능력도 악령이에요. 성령 아니면 악령이야. 알겠죠? 그럼 여러분들이 누구를 이름으로 기도할 때 뭐?
네.
누구 이름으로 기도할 때 성령이 임하신다고?
예수 그리스도.
어느 곳에나 갈 때마다 여러분들 기억해야 됩니다. 말씀 듣고 교회 와서 일요일날 한 번 듣는 예배 왜 와야 되나 지금 생각할 여력이 있다 없다 겨를이?
없다.
없다. 그러면 저 친구는 안 드리는데요? 왜 우리만 드려요? 그 생각 자체 할 필요 없어. 여러분들만 통하면 되잖아. 맞죠? 여러분들만 하늘길이 통하면 되는 거지. 옆에가 통하든지 말든지 무슨 상관이야. 물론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옆에 사람들이 정신 차려가지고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잖아요? 그럼 기도의 줄기가 두꺼워지겠죠. 자, 처음에 수빈이 혼자 교회 다닐 때는 수빈이 혼자만 기도했어. 요 하나 줄이 막 희말이 없이 막 이렇게 올라갔어. 근데 수빈이가 우리 가족 구원받게 해주세요 기도하다가 수연이가 왔네. 수연이 둘이가 이렇게 와서 기도에 두 줄이 생겼어. 그러더니 그 줄기의 기도대로 누가 복음 받았어? 엄마가 복음 받았어. 그럼 줄이 몇 줄이 돼요? 세 줄 되죠. 거기다 할머니 복음 받았어. 지금 교회를 다니시는지 안 다니시는지 여러분들이 계속 기도하고 있는데 할머니도 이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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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여러분 전도하잖아요? 내 주변에 하나님과 통하는 이 줄기가 두꺼워지기 시작해요.
아멘.
그러면 어떻게 될까?
세상 나라의 모든 흑암이 꺾여서 점진적으로 하나님 나라
자, 보세요. 처음에 요랬다니까?
더 행복해지죠.
엄청 요 한 줄기밖에 없었어. 난곡에.
더러운 마음이 깨끗해지고
여러분 그럼 우리 집 대비해 봅시다. 우리 교회 생명복음교회 여기 하나밖에 없었어 처음에는. 근데 처음에 와서 생명복음교회에 있었던 이 목사님 사모님이 여러 사람을 복음 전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 있는 흑암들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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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로 바꿀 수 있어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
아멘.
그걸 보고 뭐라고 합니까? 전도라고 합니다.
아멘.
여러분들 오늘 하나님 나라, 세상 나라, 사탄의 나라를 완전히 이으신 분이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걸 오늘 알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 뭐예요? 이 뚫린 이 혈관 같은 이 길, 요 길을 이제부터는 뭘로 채워나간다? 말씀으로 채워나가면서 여러분들 주위를 기도로 변화시키는 친구들이 되기를 선생님 바래요. 알겠죠? 그게 바로 누구의 사람이냐면 언약의 사람인 거예요. 우리가 찬양 불렀다.
아멘.
말씀에 언약 붙잡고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우리가 세상밖에 모르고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하늘과 땅을 연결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붙잡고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면서 우리 세상 나라에 있는 친구들에게 이 복음 전달하는 전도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평상시에 움직이는 모든 시간 동안 하나님의 나라와 소통되는 기도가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